이제 잘 잤어?
그렇게? 잼은? 여기 위에 계란 그래.
개야. 나 토도에 올릴게.
응. 이만큼?
어.
아, 이거 하지 덮고 싶어서 그래?
어.
아, 쏟아질 것 같아서?
쏟아질 것 같아서.
이모가 덮어줄게 그러면. 하준이가 만든 거 맛이 어때?
왜 계란은 왜 안 나오고?
계란 또 안 나왔어?
하준 맛있어?
계란 그냥 이렇게 먹어. 계란 나왔지?
응. 나나나.
하준 어디 간다고? 시골 할머니네가 잘 갔다 와.
응.
빠빠이.
빠빠이.
엄마 보고 해야지.
빠빠이.
빠빠이. <laughs> 잘 갔다 와, 엄마. 잘 가.
하준 갔어?
어.
어.
만약에 전체적인 사진을 한번 전체적으로 찍으시고 만약에 마음이 변했다, 아유, 이게 아닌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다시 한번 여기에 색상 변경하시면 되니까.
<laughs> 네.
그럼 우리가 이제 필름 시공할 때 여기를 찢어요. 네? 여기를 찍고서 필름이 들어가고 도배가 들어가야 되는데 필름을 우리가 여기다 이렇게 맞춰드릴 수는 있어요.
아.
근데 그게 그렇게 이쁘지가 않아요.
아.
필름이.
아.
그러니까 살고 있는 집에는 도배 시공을 안 하면 되는 시공이 싱크대밖에 없어요.
아.
이 틀 때문에, 여기 도배 하나 때문에. 필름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도배를 해야 돼요.
아.
여기를 뜯어낸 다음에 들어가줘야 돼요.
아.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아.
근데 마감이 일정하지가 않죠.
네. 안 예뻐요.
우리도 이렇게 내린다 해도 일정하지가 않죠.
아.
근데 여기가 만약에 필름이 붙었다?
아.
필름 뜯으면 벽지 뜯어져요. 그러니까 테이프에다 종이 붙듯이 테이프에 종이 붙다가 딱 뜯으면 종이가 찢어지잖아요.
아. 네. 쫀다. 은메달! 쫀다.
여기 누구 집이야?
하준이 양할머니. 아니 여기 가까이 들어와.
네, 알겠어요. 들어왔어. <laughs> 고장나는 줄. 두 개 끓이면 300 넣어야지. 아니야?
여기 뭐야 뭐. 적힌 대로 하시면 되고요. 두 개는 두 배로 넣으면 <laughs> 절대 안 됩니다.
왜 안 돼?
당연히 안 되지.
왜?
아,
왜 안 돼?
너 그럼 두 개 끓일 때 1100 넣고 했어?
아, 나 그냥 대충 내가.
그래. 원래 물량 있어. 850인가.
아, 왜 여기 안 써있냐고. 몇 개, 두 개는 몇 개. 왜 한 개만 써있냐고. 그런 게 어딨어.
존나 웃겨. 네 개 끓이면 그럼 2200 넣어야 돼?
<laughs>
세 개밖에 안 넣었어.
물 너무 조금만 거 아니야?
아니?
물 조금같이 보여.
물 엄청 많잖아.
물 많은 거야? 맛있겠다. 진짜 물 없어. 물이 없잖아.
아, 많잖아, 물. 얼마나 많아야 돼, 물이?
좀, <laughs> 좀 적당히 올라와야지, 이건.
물 이만큼까지 있어야 돼? 아니, 물 여기 많잖아. 이렇게 많은데 뭐 물이 없대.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응.
진짜 너무 크다.
조그만 거 가지고, 큰 거 가지고.
오랜만에 우리 사람 됐지. 나.
우리?
<laughs> 나. 짠. 원샷! 여기 앉을래.
아, 저기? 어, 그러자. 동영상 찍는 거야?
어.
아니.
뭐?
어때? 맛있어?
사진 찍어줄게.
어?
사진. 내가 사진 찍어줄까, 자리?
기차야, 기차야.
그래? 기차야?
엄마, 얼른 타세요.
응.
우리 기차 타다요.
알겠어요.
여기 어때? 타요.
네, 네, 탈게요.
빨리요, 빨리 여기 와요.
네.